요즘 어쩌다 보니 여유가 있으신 어른분들과 대화할 일이 자주 있는데 가족들과 관계에 만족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한편으로는 가족 외에 만날 사람이 마땅치 않은 경우가 꽤 많더라고. 결혼을 하면서 살다 보면 가족을 중심으로 삶의 형태도 대부분 바뀌기 때문인지라 어느 정도 나이를 먹은 뒤에는 사람들 만나기도 어렵고 서로 자격지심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비슷한 여유가 있는 사람이 아니면 만나기 어려운 것 같더라고. 그런 면에선 끼리끼리 만난다라는 얘기가 참 와닿는 거야. 재밌는 점은 이게 여유가 없는 분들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들조차 인간관계에 있어서 외로움을 느끼시는 경우가 좀 있다고 느껴지더라고. 뭐 이렇게 말하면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엔 사람이 나오는 콘텐츠로 해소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 그러다 보니 사람은 어떻게든 사람을 필요로 하는 것 같더라고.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서 요구되는 인간관계의 조건은 내가 어떤 자격지심을 느낄 필요도 없고 관심 분야 속에서 지위가 크게 차이나지 않는 대상이며 얘기를 들어줄 수 있다인 것 같거든. 근데 특징을 적어놓고 보니까 뭔가 고양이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 그러다 보니 떠오른 게 앞으로 늦어도 이십 년 정도면 에이지아이가 등장해서 상당 부분의 일자리는 자동화되는 것이 현실이라고 하던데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은 반려동물처럼 사람 옆에 있어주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인플루언서들이 수익이 높은 것도 사람들 옆에 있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쩌면 조금 더 먼 미래에는 비효율적이고 자격지심이 느껴지지 않게 해주는 인간관계 서비스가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미리 그런 서비스를 운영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중 어울릴 법한 서비스로 식사가 떠올랐는데 가령 혼자 밥을 먹게 되는 상황에선 간장계란밥으로 간단하게 끼니를 때워도 상관없지만 지인이나 친구를 만났는데 간장계란밥 먹으러 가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 어떻게 보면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밥을 뭘 먹을까를 고민할 때보다 라면이나 간장계란밥으로 끼니를 때우는 것처럼 일상이 효율적일 때 느끼기 쉬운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잠시 같이 뭘 먹을지 고민하고 끼니를 효율적으로 때우지 않게 해줄 수 있다면 효율적인 삶의 외로움을 덜어줄 수 있는 서비스로서 충분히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가령 나는 요리를 꽤 하는데 서비스 신청자의 입맛과 나의 입맛을 맞춰 같이 먹을 메뉴를 정한 뒤 대화 같은 경우도 잡지식이 다방면으로 조금씩은 있고 맛도 가리지는 않은 편이라 대화 적당한 호응, 경청 중 미리 대화를 선택할 수 있게 만들고 쿠킹 스튜디오에서 기호에 맞는 요리를 함께 먹은 뒤 커피나 음료수도 한잔하면 자격지심을 느낄 필요가 없고 원하는 만큼 비효율적인 인간관계 서비스가 될 것 같더라고. 근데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서비스 가격이 셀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수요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시간 나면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혹시 관심 있다면 메일로 남겨주세요. 끝!